8월 셋째 주말 우리 가족 4명은 새벽 일찍 출발해서 아침 9시쯤 통영에 도착했다. 1년에 한 번 있는 육남매 여름 모임을 통영에서 하게 돼서 내친 김에 우리 가족은 겸사겸사 통영 관광까지 하기로 했다.
우동이었어, 자기?
통영의 여객터미널에서 충무김밥, 오뎅 등으로 허기를 대충 채우고 우리의 첫 목적지인 한산도로 출발하게 된다. 여행을 자주 다니는 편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딸과 아들을 데리고 먼 곳으로의 여행은 무척 오랜만인 듯하다. 섬들이 빽빽 들어찬 다도해인지라 이곳이 우리가 사는 충주의 충주호인지 남해 바다인 건지 풍경에 대한 이질감이 별로 느껴지진 않는다. 한산도에 가까이 이르니 한산대첩이 일어난 장소임을 표시하기 위해서 50년 전에 세워졌다는 거북등대가 관광객들을 반겨준다. 개인적으로 통영에 두세 번은 와봤지만 이순신 장군의 성지인 한산도는 이번에 처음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5km 정도 남쪽으로 내려와서 한 30분 정도 지나게 되면은 한산도에 도착하게 된다. 현재 우리가 배에서 내리자마자 우리는 이순신 장군의 사령부가 있던 제승당으로 발길을 향했다. 예상외로 입장료를 받고도 있었는데 성인 1인당 1,000원에 부담없는 금액이다.
좀 나와야지.
매표소에서 제승당까지는 1, 2km 정도의 산책로인데 걷기에 부담이 없고 이름 모를 식물들이 다채롭게 자라고 있어서 지루하지는 않았다.
아빠도 좀 나오고, 그지? 저건지?
섬 끄트머리엔 이렇게 해변을 바로 바라다 볼 수 있는 수루가 보인다. 이순신 장군이 달밤에 시조를 읊조렸다는 곳이 바로 이곳 수루이다. 일반인도 시심일 것만큼 풍경이 아름답다. 이곳은 제승당. 사적 113호인 제승당은 이순신 장군이 해전을 지휘했던 본영인데 삼도수군을 지휘했던 우리나라의 최초의 통제영이기도 하다. 제승당 안에는 임진왜란 때의 활약상을 그린 그림과 조선 수군이 썼던 화포가 전시되어 있었다. 이곳은 충무공의 영정이 모셔져 있는 충무사.
우리 아들도 참배 좀 하지. 응? 이순신 장군이 일본 놈들이 침공해 왔었을 때 장군이라는 존재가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역사 바뀌었을 수도 있어. 이순신 장군 없었으면 일제시대도 없이 그냥 바로 우리는 일본의 속국으로 지금까지 살아갈 수도 있어. 묵념.
모든 수식어를 붙여본다고 해도 내 어찌 우리 민족의 진짜 영웅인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을까? 제승당에서 나와 우리는 여유를 갖고 선착장 주변 일대를 트레킹하려 했다. 하지만 그다지 기대치만큼의 풍경거리는 없어서 2시간 뒤에 온 선박으로 한산섬을 나오게 됐다. 나오는 배는 무척 한가로웠다.
갈 때는 우리 전용실. 너무 많아서 마음이 아프다, 아빠가.
통영 시내로 들어와서 우리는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통영중앙시장으로 발길을 옮겼다.
와.
역시 명성만큼이나 풍성한 횟거리와 건어물이 가득한 시장이다.
예.
우리가 선택한 점심 메뉴는 물회와 회 비빔밥. 13,000원이나 하는 가격에 비해서 메뉴 구성이나 맛은
너는 회덮밥.
그다지 그랬다. 밥을 먹고 우리는 통영에서 가볼 만한 곳에 첫 손으로 꼽힌다는 동피랑과 서피랑을 걸어보기로 했는데 먼저 조금 유명하다는 서피랑을 둘러본다.
여기 있네요.
이곳은 서피랑을 좀 오르다 보면은 볼 수 있는 존경하는 작가 박경리 선생님의 생가이다. 지금은 박경리 선생님과는 관계없는 일반인이 거주하신다고 한다.
올라가서 우회전이야? 아니면 바로 여기서
사실 여러 가지 벽화 그림을 기대했었는데 그림을 그다지 볼 수는 없었다. 어느덧 오르다 보니 정상 전망대인 서포루까지 오게 된다. 드론을 띄울 때는 이곳이 이순신 장군의 사당인 그 충렬사로 알고 찍었었다. 편집하면서 자막을 만들다가 이곳이 세병관이라는 곳이라 알게 되었다. 세병관은 이순신 장군의 전공을 기리기 위해 세웠으며 조선 후기 삼도 수군 통제사령의 관청으로 쓰인 곳이라고 한다. 서피랑 마을을 지나서 동피랑 마을로 들어왔다. 역시 사람들이 훨씬 더 북적거린다. 오르다가 너무 더워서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잔하고 놀러다니는 게 참으로 힘들다. 역시나 다채로운 동피랑 벽화마을의 풍경이다. 동피랑이란 이름은 동쪽 벼랑이라는 뜻인데 원래는 철거를 예정한 동네였다고 한다.
월화수목금토 외치고 외치며 꿈을 꾸고 춤추고.
그러던 걸 2007년에 통영의 한 시민단체가 동피랑 색칠하기 전국 벽화 공모전을 열었었고 전국에 있는 미술대학 학생들과 개인들이 낡은 담벼락에 벽화를 그렸다고 한다.
이것도 다 통영 표현한 걸 거 아니야. 아.
조금 더 키를 낮춰. 쫙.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름다운 벽화로 꾸며진 동피랑 마을에 대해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마을을 보존하자는 여론이 일어나게 되면서 결국 통영시가 철거 계획을 철회하였다고 한다.
초딩들 하다가 그린 것 같은데?
이제 동피랑 마을은 이 벽화들로 인해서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통영의 새로운 명소로 탈바꿈하였다.
아, 이렇게 거려. 저기 보이네. 아, 우리 아까 있었던데. 한 개 자기가? 어디? 어떤 건데?
하나, 둘, 세 개 붙어있는 거.
그래, 엄마 모자 사자. 여기 확실히 그림이 많으니까 좋네. 어? 우리 배트맨도 있고. 잠깐만. 이쁘네. 모자 샀으니까 뒤에 가서 보여줘. 여기 보고 빵끝 해주면 되지 뭐. 남편의 느닷없는 선물을 받고 기분이 어떠신가?
<laughs> 행복해요.
이거,
Thank you.
Thank you.
이제 우리 가족만의 관광 일정을 끝내고 우리 육남매 형제들이 기다리고 있는 리조트로 향한다. 객실로 가는 잠깐 사이에 바라본 경관이 장난 아니게 멋지다.
전망이 좋을 것 같아.
1층 네, 첫집.
제일 먼저 와서 제일 늦게 오네. 아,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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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짐 빠져.
대한민국에서 둘째가라면 서운할 만큼의 형제애를 자랑할 수 있는 정다운 우리 육남매 가족들.
야, 여기 전망 죽이지 않냐?
간만에 비싼 데 쓰니까 좋네.
저녁은 해먹지 않고 리조트 근처에 있는 맛집을 찾아 나왔다.
카메라. 이야, 어짜짜.
아니, 대회를 선포하세요, 빨리. <laughs>
자, 저기, 자, 잠깐만 조용 그러면.
물을 담고.
자, 잠깐만 조용하시고, 우리 강경숙 여사의 자손들의 2019년도 하계 휴가 겸 모임을 시작합니다.
와, 박수!
강경숙 여사의 무궁한 발전과 건강을. <laughs>
언니 어디까지 발전하실게요?
예.
응?
저기 이제 저기 뭐 운전면허 따실지 몰라.
아, 반납하셔야 되는 나이요 지금. 예.
자, 그래 이제 우리 강경숙 여사와 우리 가족 모두의 안녕을 위하여.
에요.
자, 아이고.
생생정보에 나왔어.
이거 뜯어먹어.
저녁 식사 메뉴는 우리 형제들 모두가 좋아하는 아구찜과 대구찜.
내가 본 중에 처음인 것 같아.
민선 여기 봐봐. 까꿍.
가자미가 괜찮네 맛이.
맛있네. 야, 언니랑 점점 똑같아진다 얼굴이.
우리 육남매는 1년에 보통 3, 4회의 만남을 가지는데 여름 시즌엔 전국 어디를 가리지 않고 그때그때 장소를 바꿔가며 만나고 있다.
V자리를 한번 해라.
엄두내기 힘든 이 같은 만남이 가능한 이유는 우리 육남매가 전국에 흩어져 살아서일 것이다.
아유, 남편도.
장점인지 단점인지 육형제 한 명도 같은 동네에 사는 형제가 없다.
아이고, 다 나왔습니다 이제 얼굴이.
저녁 식사를 끝내고 다시 리조트로 돌아와서 통영 ES 리조트의 전망을 조망해 본다. 드론을 띄우니 리조트 직원이 득달같이 달려와서 드론의 주의를 부탁한다. 지도상으로는 드론 금지 구역이 아니어서 바다 쪽으로만 조망할 것이고 리조트 내 손님들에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찍겠다고 해서 허락을 맡았다. 어쨌거나 그 제천의 ES 리조트만큼이나 통영의 수량 경관을 제대로 조화롭게 담아내고 있는 통영 ES 리조트의 아름다운 풍경은 감동을 주기에 충분하다. 어둠이 내리면 리조트에서는 춤과 노래가 함께하는 맥주 페스티벌이 열린다. 이날 우리는 소주로 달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맥주는 일단 패스.
자, 여러분들 크게 박수로 함께하겠습니다.
아, 이 노래 나도 안다.
환할 때의 멋진 view도 좋지만 밤엔 이런 낭만과 흥겨움이 있어서 이 또한 좋다. 한 가지 문제는 우리 가족들이 너무 일찍 자기 시작했다는 거. 좀 서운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밤늦도록 카메라를 만지작거리면서 혼자 놀았다. 날이 흐린지라 밤별도 별로 찍히지가 않는다. 다음날 아침. 리조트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했다. 채점 결과는 절반은 성공, 절반은 실패다.
없는 게 아니지. 아니 이제 미역국은 멍게 미역국은 뭐.
리조트 내 전망이 제일 좋다는 곳에서 단체 촬영을 한다. 원래 이곳의 노을이 아름답다고 소문이 났다던데 전날 날씨가 흐렸던 탓에 그렇게나 아름답다는 통영 ES 리조트의 노을을 볼 수는 없었다. 시간을 값어치 있게 써야 한다. 리조트에 누워서 망중한을 즐길까 하는 유혹이 있긴 했지만 해독되지 않은 몸으로 일어나 가기로 한 곳은 9km 정도 떨어진 미래사의 편백나무 숲이다. 물론 운전은 와이프가 했다. 나는 처음 보는 편백나무 군락지이다. 부끄럽지만 사실 나이 50에 편백나무가 어찌 생겼는지도 몰랐다. 전나무, 낙엽송, 해송, 측백나무들은 알고 있지만은 편백나무는 말만 들었지 소나무과인지도 몰랐다. 침엽수인지도 몰랐다. 편백나무가 빽빽한 원심을 자랑하며 곧게 뻗어있는 모습이 마치 스타워즈 리턴 오브 제다이에 나온 이워크족의 숲속을 연상케 한다. 나만 공감하는 표현이려나?
이렇게 편백나무 숲길을 걸으니 전날 먹은 알코올은 날아가고 청량함으로 세척되어지는 느낌이 온몸에 들었다. 이것이야말로 힐링이 아닌가 싶다.
버리는 거 아닌 거래?
절은 저쪽에 있는 것 같구만 뭘.
몰랐는데 길 끄트머리에 가보니 미륵보살상이 서있다. 아마도 미래사에서 만들어 놓은 모양이다.
다 깃들어 있는겨.
가는 데마다
요새는 부처님으로 전향하셨어?
우리는 그래도 교회 가면 기도하고,
예.
그럼요, 그럼요. 좋은 자세예요.
늘 이 주관적인 자세, 예, 그걸 가지고 있어. 저 외국에 가면 또 다른 그거 있잖아요.
여기는
외국에
이슬람교도 믿고 힌두교도 믿고.
그.
아유, 우리 누이는 너무 진지해 보이는데?
왠지 이 부처님 상이 마음에 들어.
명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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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못생겼다. 형님은 108배 정도 해야 되지 않아요? 옛날엔 진성 그 불교 신자였잖아.
불교신자는 그때 이제 학생들이 이뻐서 그랬지.
아, 따라다니느라고?
아.
여학생이 이뻐서?
어유, 2,000원 썩이나. 2,000원 갖고 저기 그 정성이 통할라나?
그러게.
응?
적어도
내려.
파란 종이는 써야지.
우리 딸내미 왔었으면 또 죽어놨잖아, 그냥. 아들 안 보인다, 엄마. 산 아래로는 바로 이렇게 남해의 바다 풍경이 펼쳐져 있다.
그리고 이거 저기 손 떨림 방지 있잖아요. 저 짐벌 수준은 아니어도 비슷하게 돼요. 그냥 찍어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짐벌 안 끼우고.
고프로에 관심을 가진 매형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중이다. 윈드서핑이 취미이신 분이니 곧 장만하리라고 믿습니다. 물론 뭐 더 좋은 거 사시겠지요. 미래사에 들렸다.
목탁소리와 스님의 염불소리만이 고요한 사찰에 울려 퍼지고 있다.
명상 중? 명상 중. 그림이 틀려. 뭐 여긴 또 틀린데 아니야? 조계종 뭐 그런데.
엄청 크다고. 아, 자네들 일광욕.
근처를 돌아보니 그리 높지 않은 미륵산과 통영 케이블카가 보인다. 높은 곳에 대한 모험심이 극도로 미미하기 때문에 별로 타고 싶은 마음은 없어서 일정에서 제외한 곳이다. 그래도 흑자로 운행되는 전국에 몇 개 안 되는 케이블카라고 한다. 아쉽지만 이제 우리의 마지막 일정이다. 민어가 제철이라 맛있다고 하여 우리는 통 크게도 민어를 먹기로 했다. 거기에다가 방어랑 숭어 그리고 낙지까지. 이곳에서 회를 먹는 방법을 소개하자면은 이곳은 초장집이라는 곳을 이용하게 되는데, 시장에서 원하는 횟감을 사서 들고 가면 판매하는 상인과는 별개로 자리를 내주고 거기에다 회를 떠주고 반찬과 술을 파는 곳을 초장집이라고 한다.
저기 수영하는 걸 찍어줬어야 되는데 그걸 못 찍어줬네. 어떻게 서운해서. 응? 와, 감수바 빼니께.
먹을 수 있는 사람 먹어.
이렇게 맛있는 회를 먹으면서 2019년 육남매 여름 모임을 마치게 되었다.
어머니는 현재 아프십니다. 우리 형제가 내년에는 더욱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드릴 테니 빨리 건강을 회복하셔서 웃음도 찾으시고 우리 자식들에게 무한한 어머니 사랑의 에너지를 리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한 리필, 무한, 무한, 무한 리필. 우리 육남매 형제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